네, 안녕하세요. 칠 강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목소리가 좀 감기 기운이 있어서 목소리가 잘 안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laughs> 여러분은 똑똑하신 분이니까. 아, 봅시다. 음, 가주어라고 하네요. 여러분 가주어 중학교 몇 학년 때 배웠죠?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습니다. 가주어란 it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네, 구조는 반드시 기억하세요. It to 동사. 그래서 얘가 뭐뭐 한다는 것은 뭐뭐 하다. It for to 중요하죠. 얘는 좀 더 요 목적어 가 이거 한다는 것은 이거 하다 이렇게 됐고요. It that that이니까 완전한 문장이 나와요. 그럼 해석이 뭐 주어가 이거 한다는 것은 요거 한다는 것은 앞에 거 하다. 됐죠? 해석을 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말에 이런 거예요. 우리말 우리말 음 뭐죠? 음 여기 요 예문을 가는 게 훨씬 낫겠네요. 지구가 둥글다는 것은 분명하다. 근데 지구가 둥글다는 거 기죠. 지구가 둥글다는 여기 하나의 문장이거든요. 문장인 거예요. 그래서 지구가 둥글다는 것은 우리가 앞에서 이렇게 문장을 만들었죠. that절을 이용해서 The earth is round까지. 지구가 분명한 건, 아, 미안. 지구가 둥글다는 건 분명하다. 그래서 evident, 분명한. 물론 clear를 써도 되고 우리가 앞에서 obvious, obvious, 분명하다 이렇게 썼던 거야. 근데 이렇게 주어가 길 때 주어가 길면 가짜 주어를 쓰거든요. 그래서 가짜 주어 쓰는 거 뭐만 써주면 돼? 이 앞에 it만 써주면 돼요. 여기다. It만 써주고 it is evident 하고 나머지를 그대로 얘를 뒤로 돌리자는 얘기야. 간단하죠, 사실? 간단한데 여러분이 이걸 그럼 처음부터 어떻게 접근할지, 응? 그럼 선생님 정리할게요. 요거 정리하면 우리말로 이런 거죠. 주어가 이거 한다는 것은 뭐뭐 하다 요 구조예요. 주어가 뭐뭐 하다는 것은 이거 하다 한 문장을 영작을 할 때 첫 번째 뭐 쓴다는 얘기야. 음, 그래 맞아. 음, 이거 하다. 그 다음에 요걸 음, 요걸 좀 뭐뭐 하다. 무엇을 A 하다 이렇게 갈게요. 그러면 여기다 it 다음에 A 하다를 쓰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뭘 쓰자? 그치, 것이니까 우리 that 쓰고 주어 동사로 해서 요렇게 만들자예요.
또 하나 갑시다. 그러니까 요번에 좀 짧은 거. 뭐뭐 한다는 것은 A 하다라는 문장을 갈 거야. 이걸 우리가 영작을 할 때 뭐뭐 한다 to 부정사 이용해서 보통 쓰죠. 영어로 쓰면 to 부정사에서 쭉 가다가 뭐뭐 하다 동사를 해서 마무리가 돼요. 요게 길 때 똑같이 똑같이 우리 가짜 주어 뭐 써? It. 그래놓고 여기 똑같이 it A 하다. 그래놓고 요걸 그대로 쓰니까 뭐 to 동사 요렇게 간다는 거예요. 뭐뭐 한다는 것은 뭐뭐 하다 할 때 it 하다 to 요 구조를 기억해 달라는 얘기야. 그 다음에 하나 더. A가 B 하는 것은 C 하다. 요런 문장 만들 때 A가 B 하는 것은 아 요게 for to 구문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얘를 it을 쓰고 여기는 어, 동사가 C 하다니까 C 하다. A가를 써야 되죠. A가 할 때 영어로 뭘 써주냐면 여기 옆에 for A. 그럼 B 하는 것은 우리 똑같잖아요. 여기 to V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여러분이 영작을 통해서 기억하셔야 될 건 요걸 기억하세요. 요거. 요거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S가 V 하다는 것은 A 하다 할 때 it A 하다 that 주어 동사. 뭐뭐 한다는 것은 B 하다 할 때 it A 하다 to 동사 주. A가 B 하는 것은 C 하다 할 때 it C 하다 for A to B. 반드시 암기를 해서 이런 문장을 만들어 주실 수 있으면 됩니다. 물론 위에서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우리가 앞에서도 that 대신에 인지 아닌지 할 땐 if나 whether를 쓰거나 의문사 when, 언제, 어떻게, 왜, 어디서, 어디서, where, 얼마나 자주 요런 거 써서 요거 대신 이렇게 문장을 만들었던 거 있죠? 그래서 요걸 통해서 저희는 오늘 문장을 만들어 나갈 겁니다. 칠십사 번 갑시다. 에디슨은 전, 어, 가주어를 사용해서 만들래요. it을 이용해서 만들라는 얘기입니다. 일단 에디슨이 전구를 발명했던 것은 잘 알려져 있다. 요거랑 똑같이 정리해요. 에디슨이 전구를 발명했다는 것은, 이게 주어가 동사했다는 것은 이거죠. 그러니까 요게 기니까 뒤에 쓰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 잘 알려져 있다. 요거 쓰면 돼요. 잘 알려져 있다. 현재야 과거야? 현재죠. 그러니까 is 쓰시고 is, 아, is 쓸게. It is 잘 well 알려진 known.
이게 끝이잖아. 잘 알려져 있다. It is well known that Edison. 그 다음에 에디슨이 뭐 발명했다. 발명했다. Invent의 어떤 형태? 발명했다니까. 현재 과거야? 과거죠? Invented. 그 다음에 전구는 영어로 the light, the light bulb. 그렇게 어렵지 않죠? <laughs> 어려울 수 있어요. 저는 그러니까 여러분 걸 만드시면 돼요. 한번 읽어, 읽어주고 넘어갈게요. It is well known that Edison invented the light bulb. 똑같이 이런 식으로 문장 만들 겁니다. 다음, 누가 그것을 처음 사용했는지는 중요한 것은 아니다. 누가 그것 처음을 사용했는지는 여기가 주어죠. 주어 길죠? 그러니까 it을 이용해서 만들고 중요한 것은 아니다를 어디에 앞에. 그럼 중요한 것은 아니다. matter란 단어가 무슨 뜻? 중요하다거든요. 그럼 중요하지 않다. 현재 과거요. 현재네요. 중요하지 않다. 삼인칭 단수니까 뭐? It doesn't matter. 그러면 중요하지 않다. 누가 그것을 처음 사용, 누가 썼잖아. 그럼 동사 사용했는지, 사용했는지 현재와 과거야? 과거네. 그쵸? 과거니까 뭐? Use에, 그쵸? It used 그것을 it. 그럼 처음, 처음에, 처음에 사용하다니까 여기다 first 쓸게요. 이게 끝이야. 요건 접속사 역할을 합니다. 아무 때나 that이 아니야. 그래서 it doesn't matter who first used it. 쉽죠? 아니, 쉽다는 얘기 이제 가급적 피할게. 또 하나를 또 하나의 언어를 배우는 것은 여기까지 주어죠. 주어 기니까 가짜 주어 쓰고 쉽지 않다를 먼저 쓸 거야. It is not easy. 또 하나의 언어를 배우는 것, 것은이니까 바로 이게 뭐 that 쓰시면 돼요. 아니다, 아니야, 미안. 여기서는 주어가 동사한다는 것이 아니라 배우는 것으니까 that이 쓰면 안 되고 배우는 것, to learn. To learn. 그럼 또 하나의 언어, 또 하나의 언어가 뭐? A second language 쓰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거 주어 아니죠. 언어를 배우는 것이니까 주어가 아니야. 누구가 뭐 하는 것 할 때가 that절이야. 그러니까 배우는 것으니까 to learn 이용해서 쓰시면 됩니다. 한 번 더 읽고 갈까요? <clears throat> It is not easy to learn a second language. 다음 문장. 이 집에 누가 사는지는 미스테리다. 이 집에 누가 사는지는 이 집에 누가, 누가가 who가 들어가 있네요. 살다, live를 이용해서 미스테리다. 그럼 미스테리이다. 현재야 과거야? 현재네요. 그러니까 it is, 아, 미스테리를 쓰시면 되죠. It is a mystery.
It is a mystery. 누가, 누가가 있으니까 <clears throat> that을 쓰시면 안 됩니다. That은 뭐뭐 한다는 것은 할 때 써요. 여기처럼 who 산다, 산다, 산다. 현재야. 뭐가요? 이제 현재죠? Live. 아, 현재니까 조심해야 돼. S 붙일까 말까? 누가 단수를 봅니다. 그래서 who lives in 이하 이 집, this house. 한번 읽읍시다. It is a mystery who lives in this house. 칠십팔 번. 그녀가 그 일을 일주일 만에 완성하는 것은 힘들었습니까? 아이고, 하, 물어보네요. 아이, 그러면 이건 또 뭐지? 여러분 복잡해지죠? 저희가 문장은 원래 이런 문장이죠. It 나오고 완성한다는 것, to 이렇게 나오잖아요. It is 이런 식으로. 물어보니까 요거만 의문문으로 바꾸면 될 것 같네요. 뭐 원래대로 문장을 만들고 의문문을 바꿉시다. 그러면 <clears throat> 그녀가 완성한다는 것 됐죠? 그녀가 누구가 뭐뭐 한다는 것은 뭐하다. 기억하나? 누가 A가 A가 B하는 것은 C하다. 요 구조가 it for to입니다. 다시요. 위쪽 한번 올라올게요. It for to가 바로 요거. A가 B하는 것은 C하다. 그래서 it for to를 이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it을 이용해서 씁시다. It. 힘들었다죠. 힘들었다, 었다, 었다. 현재 과거야? 과거고 힘들다라는 단어 뭐 이용해? Hard를 이용하니까 it was hard 쓰시면 되죠. It was hard. 힘들었다. 그녀 가니까 영어로 뭐? 그녀가 for her. 뭐 하는 것? 비하는 것. 그래서 to 완성하다 뭐 complete, complete, complete. 그 다음에 뭐 하는 거? 뭘 해? Complete the work. 그 일을 끝내죠. 시간 in a week 쓰시면 되죠. 간단해 이거죠. 그래서 it was hard for a for her to complete the work. 근데 이거 의문문으로 만드니까 의문문은 뭐야? 그렇죠? 요거만 살짝 바꿔주면 되죠. 물어보는 문장. 바꾸셨어요? 바꾼 문장을 읽을게요. Was it hard for her to complete the work in a week? 다시요. Was it hard for her to complete the work in a week? 됐죠? It for to. 다음 칠십구 번 봅시다.
우리 가족들 사이에서 우리가 모두 함께 외식을 하는 것은 협의되었다. 어? 어, 문장이 기죠? 우리들 가족들, 우리가 모두 외식을 하는 것은, 여기까지 주어죠. 것이 뭐가 떠올라요? that이 떠올리셔야 됩니다. 합의되었다. 이거 주어가 기니까 is 이용해서 합의되었다를 먼저 쓰시면 되죠. 그러면 it was 합의하다, 동의하다. 동의하다라는 동사가 뭐야? Agree죠. Agree. 근데 합의한 게 아니라 합의되어졌다니까 과거고 pp, be 피피니까 agreed. be 피피를 쓴 거야. 합의되어졌다. 그 다음 누구 사이에서? 우리 가족들 사이에서 먼저 쓸게요. Among my family. 우리 가족들 사이에서 합의되어졌다. 그 다음에 외식을 하는 것이 것이 그러니까 여기다 뭐 that절 <clears throat> 누가 이제 주어 갑시다. 누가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 모두가 뭐야? 어 외식하다가 이거 그대로 쓰시면 되죠. Would dine out. 그건 뭐 외식하다 eat out 써도 됩니다. Dine out or eat out. <clears throat> 됐죠? 그래서 it was agreed 정도 정확히 요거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팔십사, 팔십 번 문제 갑시다. 비타민 A가 A가 감기를 예방하고 치료에 좋다고 알려져 왔다. 아이고, 이것도 또 복잡하게 생긴 것 같네요. 그러면 일단 긴 것 같죠? 비타민 A가 감기를 예방하고 치료한다는 것이 것이 이렇게 알려져 왔다. 주어가 기니까 가짜 쓸 겁니다. 알려져 왔다를 근데 said를 주어졌으니까 said로 이용해서 쓰래요. 알려져 왔다니까 <clears throat> 알려져 왔다 요 시제 뭐뭐 해져 왔다, 과거서부터 왔다가 왔다, 쭉 해와져 왔다. 어떤 시제? 그렇죠. 여기서 have 피피가 이용해서 만들 거야. it이니까 뭐 써? has 그 다음에 말해와져 왔다야. 그래서 it has been said. 요게 우리말로 사람들은 말해왔다. 사람들은 말해왔다가 it has been said. 그 다음에 뭐 그쵸? That. That. 그 다음에 이제 뭐 주어. 비타민 C가 비타민 C 영어로 쓰시면 되죠. Vitamin, 비타민, vitamin C. 요거 요거 그대로 쓸 거야. 쓰기 싫다. 예방한다고 좋다고 현재야 과거야? 현재죠? 그러니까 help 음, 단수죠? 현재니까 조심. 그래서 helps. 그 다음에 나머지 prevent and treat. 뭐를? The common colds. Common colds. 쭉 쓰시면 돼요. <clears throat> 다시요. 사람들 쭉 말해 왔다. 영어로 뭐? 그렇죠. 이 부분 기억하세요. 시험에 잘 내요. It has been said that vitamin C helps prevent and treat the common colds. 됐죠? 이제 두 문 남았네요. <clears throat> 팔십일 번, 팔십이 번 갈게요. 팔십이 번. 기록해 두는 것은 중요합니다. 당신이 이것을 기록해 두는 것이 뭐하다? 중요합니다. 요거죠 뭐야? 당신이 뭐뭐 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보여요? It for to입니다. 쓸게요. It 중요하다, 중요하다. Important 쓰시면 안 되죠. Important 끄시면 안 돼요. Important. 중요하니까 important 앞에 is important. 당신이 그게 뭐야? 당신이 너가 for you 뭐 하는 거 쓰는 거 그죠? To write this down. <laughs> 간단하죠? 그래서 이게 그 유명한 it for to 한번 읽고 넘어갑시다. It is important for you to write this down. 마지막 이 차가 우리가 이 차를 판다는 것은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다. 우리가 이 차를 판다는 것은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다. 어, 판다는 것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다. 뭐뭐인 것 같다. 뭐뭐처럼 보이다. 이런 단어가 seem to입니다. 그래서 뭐뭐인 것 같다. 현재죠? 그러니까 그대로 seem 삼인칭 단수니까 seems s 이렇게 붙여줄게요. Seems to 좋은 생각. Seems to be a good idea. 그 다음 뭐 쓰겠어요? 판다는 거 that 우리가 그쵸 우리 우리 판다. 현재야 과거야? 현재죠. 그러니까 sell 무슨 차? This car. 그래서 it seems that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한번 읽고 넘어갑시다. It seems to be a good idea that we sell this car. 되죠? 반드시 여러분은 이걸 기억하시고요. 영어 독해할 때 정말 중요합니다. 얘는 정말 중요하니까 요 구조 기억하세요. It to, it for to, it that 주어 동사 혹은 it, if, whether 의문사 주어 동사 반드시 기억하시고 영작은 이렇게 하시면 요걸 기억하시면 될 것 같네요. 수고하셨습니다.